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이 주제가 제가 평생을 두고 힘쓰고 노력하며 사는 주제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제가 논어를 읽어보니까 공자가 뭐라고 말을 했는고 하니, 내가 나이가 오십이 되어서 천명을 알았다. 하늘의 명을, 하늘의 뜻을 알았다 했습니다. 이 동양 고전의 그 가르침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천명이요, 또 하나는 인명입니다. 그리고 인명은 천명을 따라야 하는 것이요, 천명을 따르게 되면은 모든 것이 순조롭고 편안하고 복되고 그러하지만은 인간이 겪는 모든 괴로움과 염려와 불안과 근심, 이런 모든 것들은 천명에 어긋날 때에 이런 것들이 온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옛날에 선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의관을 정제합니다. 제가 이 선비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게 어떠할까 해가지고서 한 몇 번 그걸 해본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한국의 그 선비들은 의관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의복을 그, 그 몸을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 의복을 갖추어 입는 겁니다. 그래도 이제 의, 그 다음에 관입니다. 의는 내가 하기가 쉽겠는데 관은 좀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옛날에 선비들은 어? 수지, 아니, 어, 머리털 하나도 이게 부모님이 준 것이기 때문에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부모가 물려준 신체 발부, 이 모든 것들을 잘 소중하게 보존하는 것이 그게 효도하는 데 있어서의 첫 번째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 의, 옷은 괜찮아요. 근데 머리는 꼭 이제 결혼한 사람들은 이제 상투를 틀고 그 다음에 갓을 쓰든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를 한 삼 일 하게 되면은 그 더 이상 하기 어렵습니다. 이 몸에 땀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머리카락을 안 자르고, 어? 자르지 않고, 어, 하나라도 그 머리카락을 자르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전부 다 틀어가지고서 사니, 그 뭐 땀도 날 테고, 매일 머리를 감지를 못하면 냄새도 날 것이고, 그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이 선비들의 삶이라고 하는 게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어려웠을 거라고요. 제가 이게 노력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게 어려울 거라고 하는 걸 알게 되어졌다고. 매일 그 머리를 감, 감아, 아, 그 뭐 옛날에 그거 무슨 뭐 겨울에 뭐 그 엄동설한에 그게 쉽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 사람들, 이 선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의관을 정제하고 반듯하게 앉아 그리고서 경전을 읽습니다. 그것을 궁구하고 또 궁구하고 또 궁구합니다. 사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참 옳은 생각이다 하게 되면은 그것을 종이에다가 적습니다. 써가지고서 벽에 붙이든가. 퇴계 이황 선생 같은 경우에는 도표를 그리는 걸 좋아했어요. 그 양반은. 그래가지고서 이제 도표를 그려가지고서 그것을 벽에다가 붙여놓고 그것을 들고 날며 나며 보고 틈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보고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려고 마음을 컨트롤하니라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만약에 천명에 어긋나게 되면은 근심이나 불안이 몰려온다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사변적인 것입니다. 아주 존경스러운 것이 아주 훌륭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제가 그분들에게서 배운 게 참 많아요. 그러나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은 그런 거하고는 다릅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은 인격적인 관계예요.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과 나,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오늘 석집사님이 읽어주신 그 십계명, 이게 하나님이 어떤 사색, 어떤 사상의 범주에 계시는 게 아니고 직접 내려오셔서 모세를 통해 가지고 자기의 택한 백성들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서 그렇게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서 농부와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포도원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농부들이 그 우리 인생들인 거예요. 이게 무슨 사색적인 그런 관계로서 거리가 있는 것이 아니요, 같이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내가 그분을 존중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은 그분은 어떤 이론적인 세계에 계시는 것이 아니요, 그분은 항상 나와 함께 계시고 내 마음 속에 계시고 내 생활 속에 계시고 나하고 대화를 나누시는 친구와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분을 따르는 겁니다. 십계명의 그 계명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요, 또 인간을 사랑하라 하는 그런 계명, 이것이 어느 딴 곳에 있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있는 그런 가르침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 그리스도가 나의 일상생활 속에 매일매일의 삶 속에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아주 극대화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했습니다. 예수님과 사도 바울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가 하니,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을 이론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요, 일상생활 속에서 자기 자신이 그것을 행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매일매일 죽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겁니다. 매일매일의 생활이 그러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딴 게 계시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내 속에 계시는 겁니다. 내 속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네 구주를 영접하라. 찾아오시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포도원 밖에 그를 죽였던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근심과 괴로움과 고통과 인생이 비참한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그분과 같이 살고 그분과 같이 고난당하고 그분과 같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인 것입니다. 매일매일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자기는 부르심의 상이 있고 내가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다 되었다고 함도 아니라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위에 부르신 그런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해서 전심전력으로 해서 그분의 그 명을 따라 매일매일 살아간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제 설교를 듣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몇 명 안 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저가 그렇게 하듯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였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한 자세로 전심전력해서 살아가면은 모든 근심이 사라집니다. 모든 고통이 사라집니다. 염려가 사라지는 겁니다. 축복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을 영접하는 삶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매일 살아가는 겁니다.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는 때를 따라서는 기쁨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를 따라서는 괴로움도 주는 겁니다. 우리 김혜진 집사님이 오늘 기도하시면서 자녀들이 잘 자라기를 바란다고 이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나도 그런 기도를 합니다. 우리에게 가까운 존재가 자녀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역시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예요. 자녀들이 나에게 기쁨을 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그 자녀들이 나에게 괴로움을 주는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 무자식이 상팔자라 <laughs> 그런 말도 있었던 겁니다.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는 심지어, 심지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도 기쁨도 있고 괴로움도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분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거기에는 항상 기쁨이 있습니다. 항상 즐거움이 있습니다. 항상 복된 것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면 매일매일 성경 읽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아가면은 기쁨에서 기쁨으로, 기쁨에서 영광으로, 영광에서 즐거움으로, 환희로, 행복으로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여러분, 진실한 친구를 원하십니까? 정말 허심탄회하게 내 모든 얘기를 할 수 있고 충고를 받아들일 수 있고 정말 가까운 그런 진실한 친구를 원하십니까? 구주를 영접하라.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원하십니까? 내 마음의 평안이 있고 내 자녀들의 마음속에 평안이 있고 내 가정에 평안이 있고 내가 살고 있는 내 사회와 내 나라 안에, 국가 안에 평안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예, 의심이 드는 때가 있습니다. 의심을 다 버리고 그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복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참 기쁨과 참 행복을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진실한 친구로 삼아 그분과 더불어 살아 참 기쁘고 행복에 넘치는 참 즐거운 나날을 살아가시다가 주께서 부르실 때에 영생의 나라에 이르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음. 전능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여 때때로 의심에 늪에 빠지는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의심을 다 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과 더불어 영생의 삶을 오늘부터 살아갈 수, 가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시며, 우리가 살군 우리 주변에 이 그리스도의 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힘써 이 영생의 도를 가르치고 전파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